여러분, 근데 말씀 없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럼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만든 하나님을 믿게 되어져요. 말씀의 하나님이 아니라. 제가요, 이렇게 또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는데, 예찬이가, 제가 한번 예찬이가 어린이집에서 3시 30분에 저기 웨스트우드에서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면 한 번 제가 실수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수요일 같은 경우는 일찍 일어나서 11시에 그 수요예배를 인도해야 되죠. 그날 오후에는 또 어떤 전도사님을 만났어요. 밥을 먹고 이제 그 카페를 갔다가 오니까 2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제 딱 1시간만 자면 예찬이 마중 나가야겠다. 눈 떠보니 3시 30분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나가야 되니까 3시 40분에 일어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예찬이를 버스에 태우고 가버렸어요, 예찬이가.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가가지고 예찬이를 데리고 왔던 적이 한 번이 있거든요. 그런데요, 지난 화요일 날 예찬이가 어린이집을 너무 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빠랑 엄마가 어린이집으로 직접 데리러 가겠다 약속을 하고서는 저희 둘 다 까먹어버린 거예요. 근데 얘가 그 <laughs> 선생님한테 뭐라고 <laughs> 이야기했냐면, 엄마는 일 갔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빠는 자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빠는 자고 있을 거라고 어린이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이제 예찬이 데려다 주면서 어린이집 선생님에게 저를 보자마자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렇게 많이 자지 않아요. 제가 4시 반에 <laughs> 일어나가지고 너무 이제 좀 피곤해가지고 잘 때 얘가 일어나서 그렇습니다. 솔직히 강예찬이 더 자거든요. 얘는 10시간씩 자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런 일들이 있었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또 예찬이가 소리사모가 예찬이를 또 마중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2층에서 좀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어린이집 갔다 오더니 <laughs> 저를 보고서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성광, 강성광 뭐하니? 잠자. 나 지가 대답을 해요. 잠꾸러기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와, 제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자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좀 너무 억울해서 제가 뭐 많이 자봤자 뭐 하루에 6시간 자면 많이 잘까요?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그러니까 아빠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거잖아요. 지가 진짜 아빠를 알려면 4시 반부터 일어나가지고 새벽 기도를 함께 해보던가 심방을 함께 가보던가 전도를 함께 가봐야 되는데, 그런 거는 다 생략하고 그냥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만 <laughs> 아빠에 대해서 잠꾸러기라고 이렇게 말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말씀 없이 하나님을 믿으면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요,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오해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